도올 선생에게 고함. 어느 날 호기심에 도올 선생의 사도 바울 강의를 유튜브에서 보게 되었다. 신학대와 불교대학을 나온 그의 경륜에 기대를 걸었으나 곧 실망하게 되었다. 강의 초반에는 이스라엘의 역사와 기독교의 발전 과정을 설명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 성경은 단순한 역사기록이 아니라 신화와 상상력이 반영된 작품이다. 따라서 모세의 기적은 가짜이며 솔로몬과 다윗의 이야기는 모두 허구다. 당시의 고대문학적 상상력을 이용한 것이다. 예수의 존재 자체도 의심스럽다. 가상이라는 설이 강력하다. 이스라엘의 히브리대 교수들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한다. 그럼 예수님이 허구라는 말인가? 조용한 분노가 일어난다. 또 다른 자료를 찾다가 사도 바울의 서한에는 예수가 없었다라는 제목이 눈에 띄어 보게 되었다. 전국에서 다 모인 듯한 승려, 비구니, 일반인 등 대강당 수백 명이 모였다. 그들도 뜻밖의 정보에 귀를 기울여 듣고 있다. 도올 선생은 강조하며 말했다. 바울은 위대한 사상가이자 혁명가이다. 그러나 그의 서신에는 예수에 대한 언급이 없다. 그 이유는 바울이 실제로 예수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알지 못하며 바울은 정통구약학자로서 율법의 대가로 대문장가이다. 그러므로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 동안 연구한 독특한 아이디어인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자신의 처세 영역으로 이용하여 대박을 친 그것이라고 표현한다. 또한 바울이 교회를 세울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의 부활 사건을 빌미 삼아 구라를 치는 전략을 사용했으며 성례와 예수의 피를 이용한 바울의 발명가적인 사고는 매우 획기적이다. 바울은 말하자면 고도의 지적 사기꾼으로 신화를 이용하여 인간의 실존적 문제를 단순하고 명쾌한 논리로 해결책을 제시했다. 라고 그는 말했다. 그러므로 바울은 위대한 죄인이자 인류의 믿음과 역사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 중 하나이다. 이는 한마디로 바울서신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신이 임의로 만든 허구요, 소설처럼 쓰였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모호한 철학자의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안타까움이 생긴다. 바울 서신에 예수가 진짜로 없는지 사실을 확인한 결과 사도 바울 서신 13권 모두 한 권도 빠짐없이 한 장 1절부터 예수라는 단어가 들어있다. 버젓이 제목부터 거짓으로 하는 이유가 뭔가? 더구나 공인이 단상 위에 많은 승려를 모아놓고 위증을 한다는 것은 기독교를 얕잡아보는 의도를 단번에 알 수 있는 대목이다. 결국 성경은 신화와 문학적 상상력에 의해 조작되었으며 예수도 가상설이 유력하니 기독교는 가짜라는 분위기로 이끌어간다.
한마디로 기독교는 별것 없다. 여기 승려들이 기독교에 주눅 들지 말고 힘차게 대승불교를 포교하라는 뜻으로 강의를 마친다. 도올 선생의 주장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적잖은 충격을 준다. 물론 생각의 자유는 존중받아야 하지만 공개적인 자리에서 기독교를 와해시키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듯한 그의 태도는 용납될 수 없다. 예수님은 강하게 말씀하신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마태복음 4장 7절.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지만 지극히 높으신 엄위를 거슬리는 악인에게는 가장 엄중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 창세 이래 지금까지 예수님 다음으로 이 지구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만만하게 보이는가? 당신의 말대로라면 예수님의 명예를 도용한 뜻이 되며 예수님의 부활을 구라를 쳐서 교회를 만들었다고 함은 사기쳤다는 뜻이고, 그리고 대박을 터뜨렸다고 한 표현은 하나님의 섭리를 완전 무시하는 처사이다. 도올 선생, 사도 바울이 만일 고도의 지적 사기꾼이라면 무슨 호칭이 당신에게 어울릴까? 무슨 호칭으로 말하면 좋을까? 헬라 시대에 돈을 받고 거짓 지식을 파는 궤변론자인 도올 소피스트는 어떤가? 아니면 고도의 정치적인 지식장사꾼이 어울릴 것 같다. 따라서 세상은 당신과 같은 거짓 교사들로 넘쳐나고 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요한복음 8장 44절. 그는 십자가 사건을 헛되이 하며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훼방하고 희석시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미혹해 하는 등 심대한 악영향을 끼치고자 하는 것이다. 진리의 핵심인 성경을 왜곡하고 폄훼하는 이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요한일서 2장 22절. 도올 김용옥, 그는 대한민국의 철학자, 종교학자, 사상가, 한의사, 대학교수라고 알려져 있다. 그래서 세계사, 노자, 공자, 맹자, 성경까지 두루 섭렵할 정도로 다양한 지식을 겸비한 것 같다. 가짜 현자와 가짜 바보 이야기가 떠오른다. 이 세상은 거꾸로 선 나라이며 그 나라의 특징은 눈에 보이는 것만 좇는 자, 인기와 돈과 명예를 좋아하는 자들이며 대개 스스로 뛰어난 재능, 박학다식과 잡식을 겸비한 사람들이 설치는 세상이다. 그와 걸맞게 도올 선생은 자신만의 개조이론으로 무장하여 진리를 역주행함으로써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들여 반사이익을 챙기는 자칭 뛰어난 현자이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에베소서 5장 6절. 거꾸로 선 이 나라에서 잘나가는 현자들의 특징을 소개한다. 첫째, 세상의 썩을 승리의 관을 얻고자 노력하는 자들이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슈나 주제를 교묘히 역이용하여 자신의 개조이론으로 경쟁자를 따돌리며 반사이익을 챙기는 자들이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8절. 둘째, 성령을 모른 채 성경을 안다고 말하는 자들이다. 성경은 신비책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오직 이 나라의 바보들만 보는 책이다. 그게 무슨 말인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고린도전서 2장 14절. 셋째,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다. 그들은 기고만장하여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으로 물든 혀끝으로 온 땅을 더럽힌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자들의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시편 14장 1절. 결론적으로 이 세상의 현자라 함은 거짓 교사를 일컫는 말이며 그들은 교만함을 스스로 모르는 자들이다. 겸손과 성령은 유기체이다. 성령은 자신을 속이지 못하게 하는 파수꾼이다. 성령 없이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경도 제대로 알 수가 없다. 오직 그리스도 생명에게서 나오는 성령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부패하며 자신의 무익함을 시인하게 된다. 그러므로 성령을 모르는 것을 크게 부끄러워해야 함이라. 세상의 많은 철학자가 범하는 오류는 예수 생명 없이 지식을 전하는 것이다. 이것은 죽은 철학이요 영생을 거스르는 무서운 자충수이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한다. 주님은 도올 선생에게 말씀하신다.
너의 죄에서 돌이키라. 그의 길에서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에스겔 33장 11절. 사도 바울도 예수님께 대적하다가 붙들렸다. 도올 선생도 사도 바울처럼 치열한 예수님의 자랑꾼이 되어 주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오빌의 금보다 귀하고 순금보다 희소한 삶을 살게 된다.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멋진 삶이 되는 것이다. 사도 바울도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자로서 십자가의 고결함에 매료되어 십자가와 예수님을 늘 가슴에 품고 살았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의 상징이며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이다. 나 역시 살아야 할 이유를 예수님과 십자가에서 찾았다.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된 후부터 내 삶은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 보혈교회의 표어처럼
오직 그리스도 예수와 관련한 삶만이 영원한 의미를 지닌다.
라는 이 구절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